한국에서 검수완박, 검찰 수사권 완전 박탈 여야 합의 이후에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이번 합의는 완벽한 민주당의 승리입니다. 지은 죄를 덮으려는 세력과 지을 죄를 덮으려는 세력의 야합이다. 언론에서는 이렇게 평가하기도 하던데요. 적절한 표현입니다. 헌법을 짓밟고 법률을 어기는 권력자들이 앞으로도 마음 놓고 반역과 불법을 저질러도 된다는 면죄부를 주는 꼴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당장 진짜 좋아 죽을 사람은 문재인과 이재명이죠. 이른바 육 대 범죄에서 공직자, 선거, 방위산업, 대형 참사는 이제 검찰이 손도 못 대게 됩니다. 그동안 문재인, 이재명 연루 의혹이 계속 제기되어온 권력형 비리 사건들, 청와대 울산시장 선거 개입, 월성 일 호기 경제성 조작, 산업부 블랙리스트 수사, 또 대장동 수사 등 상당수가 이 법이 시행되는 구월부터 검찰 수사는 중단되고 경찰로 이관됩니다. 아마 지금 문재인과 이재명은 얼싸안고 너무 기뻐서 숨 넘어가기 직전일지도 모릅니다. 경찰이 수사하면 되지 않느냐, 이제 앞으로 경찰이 제대로 수사할 수 있지 않느냐라고 반문이 제기될 수도 있는데요. 현실을 잘 모르는 얘기죠. 권력자들은 검사는 두려워하지만 경찰은 만만하게 봅니다. 검사는 훌륭하고 경찰은 훌륭하지 않아서가 아니고요. 검사는 권력에 저항하다가 그만둬도 변호사로 먹고 살 수 있습니다. 훗날 권력과 싸웠다는 것이 정치적 훈장이 되기도 하죠. 그러나 경찰은 조직을 떠나면 생계가 끊어져 버립니다. 자, 상황이 이러다 보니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 이번 합의안에 대해서 제동을 걸고 나섰는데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소위 검수완박 논의가 우리 당의 의원총회에서 통과됐다고 하지만 심각한 모순점들이 있는 상황에서 더 이상 입법 추진은 무리다. 내일 최고위원회의에서 이 협상안에 대해 재검토를 하겠다고 말입니다. 자, 그런데 허망한 말입니다. 비판 여론을 잠재우기 위한 립서비스에 불과하다고 볼 수가 있죠. 의원총회가 통과돼 있대 이런 반대해야 돼. 지금 뭐하고 있는 겁니까? 다 지나간 다음에 최고위원회에서 재검토하겠다고요. 의원총회에서 통과될 때 그때 막았어야 하지 않습니까? 실제로 당시 협상을 주도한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여야의 합의사항을 당대표가 뒤집으면 여야 관계는 어떻게 되겠느냐라고 딴짓을 하고 나섰죠. 권성동 원내대표 참 기묘한 인물인데요. 여야 합의 이후에도 이런 말들을 했었죠. 마치 검찰은 악이고 정치는 선이다라는 식의 인식을 갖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던데요. 국가 공권력은 구십구 명의 도둑을 놓치더라도 한 명의 억울한 사람을 만들어서는 안 된다면서 검찰의 직접 수사는 불가피한 경우에만 최소한의 범위에서 해야 한다고 거듭 강조한 것입니다. 그 과거 강원랜드 채용비리 의혹으로 기소된 뒤에 육 년 만에 무죄 판결을 받은 경험을 넌지시 언급한 것이다. 언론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해놨는데 이거 정말 말이 안 되는 얘기죠.
검찰은 억울한 사람을 만들고 경찰은 억울한 사람을 만들지 않는다는 겁니까? 어차피 경찰이 수사해서 검찰이 기소하는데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무리수고요. 게다가 이런 말도 했습니다. 백십삼 석의 소수정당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했으나 불가피한 선택이었다. 힘이 없어 더 막지 못해 국민 여러분께 죄송하다고 말입니다. 백십삼 석의 소수정당, 백십삼 석 소수정당이라는 표현, 그야말로 이후 역사 헌정사상 처음 나오는 표현 같은데요. 아니, 삼백 석에서 백십삼 석의 소수정당이면 예전에 통진당은 뭐가 됩니까? 그 소수정당이 온 나라를 뒤흔들었던 그런 소수정당은 뭐가 됩니까? 좌파 정당이 백십삼 석이었으면은요, 이렇게 허무하게 무너졌겠습니까? 이런 패배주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미 졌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과거 이천십육 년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주도했던 게 바로 권성동이죠. 촛불 시위에 놀라서 자당 대통령을 탄핵하는 데 앞장선 인물입니다. 이번엔 삼 구 대통령 선거를 통해서 국민들이 다 이겨놓은 게임을 스스로 포기해버린 겁니다. 이런 걸 보면 윤석열 당선인이 참 사람을 잘 못 보는구나라는 생각을 들게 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권성동 원내대표 이천십육 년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앞장섰던 인물입니다. 단순히 참가한 사람이 아니라 최전선에서 앞장섰던 사람이죠. 국회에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 심판 소추위원이었고요. 법제사법위원장으로 이 소추위원들이 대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이월 이십칠일 헌법재판소에서 열린 최종 변론에서는 마지막 진술을 하면서 박근혜 당시 대통령 세력을 민주주의의 적이라고 규정하기도 했습니다. 제가 그거 한번 인용해 보겠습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국민이 만들어온 대한민국을 민주주의의 적들로부터 지켜주십시오. 실망한 국민들이 다시 털고 일어나 우리나라가 살만한 나라라는 희망과 자신감을 회복하고 함께 힘을 모아 통합의 길을 가도록 해주십시오. 민주주의의 적들로부터 대한민국을 지켜달라고요. 그러면 헌법을 파괴한 검수완박 법안을 수용한 권성동, 권성동 본인이 민주주의의 적 아닙니까? 그런데 이와 함께 기이한 일은요, 윤석열 당선인의 모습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애초에 검수완박 난리칠 때부터 윤 당선인은 목소리도 모습도 들리지도 보이지도 않던데요. 윤석열 당선인 측이 이십사일 이 검수완박 중재안 합의에 대해서 취임 이후 헌법 가치를 수호하기 위해 대통령으로서 책임과 노력을 다할 것이라는 입장을 밝혔다고 배현진 당선인 대변인이 정례 브리핑을 했다고 하는데요. 본인이 나온 게 아니라 대변인을 통해서 애매한 얘기를 한 겁니다. 혼밥하지 않겠다, 뒤로 숨지 않겠다고 했는데 혼밥은 안 하고 술도 잘 먹는 것 같은데 뒤로 숨지 않겠다는 말은 지켜지고 있는 건지 의문입니다. 분명히 해둘 것이 있습니다. 국민들이 윤석열을 뽑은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공정, 무너진 법치를 회복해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박근혜, 이명박 전직 대통령들을 부당하게 구속했음에도 불구하고 보수층이 윤석열을 지지했던 것입니다. 자유통일, 복음통일, 북한의 해방과 구원, 사실은 그런 것까지는 바라지 않지만은요.
주사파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적 기본질서 자체를 부정하는 주사파들의 파렴치한 범죄를 공정하고 정의롭게 처리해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법치를 회복해달라는 것이었죠. 공정을 되살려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당선인 검수완박을 방관하고 검찰의 숨통을 끊는 대통령이 되려는 것인지 의아합니다. 취임도 하기 전에 신뢰성에 부도가 나서는 안 되겠죠. 대통령이라는 사람은요, 대통령이라는 직책 자체는 이 민족이 나라가 가야 될 길을 제시하는 사람입니다. 그 길을 제시하기 위해 죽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그랬죠. 그에게 아무리 많은 돌을 던진다고 하더라도 대한민국이 가야 될 길을 알고 있었습니다. 동포여 희망을 버리지 마시오. 북한의 이천오백만 백성들에게 동포여 희망을 버리지 마시오. 우리는 당신들을 잊지도 않을 것이고 버리지도 않을 것입니다. 우리 민족의 기본 목표는 잃어버린 강토를 되찾고 당신들을 살려내는 데 있습니다. 나라가 가야 될 길을 알고 있었고 그것을 위해 생명을 다해 헌신하는 것이 대통령입니다. 안타깝게도 윤석열 당선인이 지금까지 했던 두 가지 큰 일은 청와대 이전과 검수완박입니다. 전자도 논란이 많지만 후자는 심각한 법치의 훼손이지요. 그리스도인들도 분명히 알고 있어야 할 대목이 있습니다. 적그리스도의 세상은요, 하나님이 일반 계시를 통해 말씀하신 자유인권 정의가 무너진 뒤에 나옵니다. 이 자유인권 정의를 지켜내는 것이 법치와 공정입니다. 지금 검수완박, 이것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이죠. 적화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부패한 세상이 돼버리면 또 다른 독사떼가 들끓을 수밖에 없습니다. 기도합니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하나님, 하늘 우레로 이 모든 여호와를 대적하는 세력들, 주사파와 그 사이 빈틈을 메우고 있는 기회주의 간신배 세력들, 예수 그리스도의 명으로 다 무너질지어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베푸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아니라, 하나님, 주님을 두려워하며 경외하는 자들, 언젠가는 이 나라의 지도자들로 대통령으로 세워지는 날이 오게 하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여주옵소서. 여호와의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여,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여, 빛을 비춰주옵소서. 세계를 판단하시는 주여, 일어나서 교만한 자에게 상당한 형벌을 주소서. 사악한 마귀의 궤계들, 검수완박의 궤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힘으로 무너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들, 마음속에 하나님 두기를 꺼려하는 상실된 마음에 처해서 이 나라와 민족 전체를 자유, 정의, 법치를 다 무너뜨리려는 자들, 교만한 자들에게 상당한 형벌을 주시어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아래 무너지게 하시고, 이 땅에서 끊어져 가고 있는 경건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보존시켜 주시어 충실한 자들 인생 중에 없어지고 있사오니 하나님 그들을 지켜주사 이 나라와 민족의 지도자들로 언젠가는 대통령으로, 북한을 해방하고 구원하는 통일하는 대통령으로 하나님 그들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